똑딱이 멤버십 방송입니다. 자, 수요일 미국 증시는 흐름을 어떻게 가져갔는지 보면요. 일단 초반권에는 하락세를 보였어요. 하락세를 보이다가 지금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이 점 팔칠 퍼센트까지 빠졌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그러다가 나스닥 지수는 낙폭을 거의 다 줄이면서 양봉으로 마감이 됐고요. 오일 이평선을 하향했다가 다시 회복을 하면서 마감이 됐죠. 그리고 반도체 지수는, 어, 심지어 플러스로 마감됐어요. 그래서, 어, 미국 증시는, 어, 수요일장에서는, 어, 선방을 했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지금 현재까지 어떤 패턴 구조로 놓고 보면은 미국 증시는요, 육십 일 이평선에 대한 어떤 저항 확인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요 반등 기조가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패턴상으로는 그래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그렇고 나스닥 지수도 일단 육십 일 이평선에 가면은 저항 공방이 있긴 한데, 음, 아직은 조금 간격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이렇게 꺾이는, 어, 되돌리는 이러한 패턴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수요일에 이제 한국 증시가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는데, 특히 코스닥 지수가 좀 빠졌죠. 어, 수요일에 한국 증시 조정은 첫 번째는 연휴에 따른 매물 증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 선물 지수의 약세, 이런 부분 등이 영향을 줬는데, 어, 미국 증시가 막상 약세를 딛고, 어, 선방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만 놓고 보면 내일 한국 증시는, 어, 대반등 시도의 가능성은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자, 어, 일단, 어, 한국 증시에서 이 코스피 지수 상황을 좀 놓고 한번 볼게요. 자, 코스피 지수는, 어, 수요일에, 어, 코스, 코스피 지수도 그랬고 코스닥도 그랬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개인만 매수한 거죠, 수요일에. 그러면서 지수가 눌렸는데, 외국인은 원래 매도를, 매도 기조를 갖고 있었죠. 어, 그 상태를 유지한 거고, 기관은 이제 반등이 이만큼 나오니까 연휴를 앞두고 이제 차익을 하는 거예요. 어, 반등이 이만큼 나오니까 연휴를 앞두고, 어, 연휴를 앞둔 시점에서 이제 차익을 하는 거죠. 어, 기관은요. 네, 그런 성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위에, 어, 매물대를 고려한다면요, 개인 수급만으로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탄력적인 흐름을 가져가기에는, 어, 기관이든 외국인의 이러한 메이저의 매수가 주도하지 않으면, 어, 위로 탄력적인 흐름을 가져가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장도요, 코스피 지수는 일단 오일 이평선을 지지 유지하는지 바로 여기에 계속 포커스를 맞추면서 흐름을 체크한다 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지가 된다면 여전히 이백사십 일 이평선 쪽으로의 어떤 흐름의 가능성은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일 이평선을 꺾는 패턴, 그러니까 하향을 해서 이후에 고점 저항으로 추가로 이렇게 밀리는 이러한 어떤 형태에서의 어, 그러니까 이거죠. 오일 이평선을 위에서 아래로 하향할 경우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위에서 아래로 하향할 경우에는 곧바로 회복을 해서 다시 지지로 전환해 나가면 괜찮은데, 고점권 저항의 추가 음봉으로 떨어지면 오일 이평선을 좀 꺾는 패턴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오일 이평선을 이렇게 가던 걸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리는 거죠. 이렇게 이런 패턴이죠. 요것만, 요거가 나타나면 약간 주의를 하고요. 단기적으로 주의를 하고요. 오일 이평선을 지지하면 계속 이백사십 일 이평선 쪽을 염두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코스피 지수는 오일 이평선 지지 여부를 계속 보면서, 어, 대응 판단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코스닥 지수는 자, 오일 이평선 하향한 이후에 약간 회복 시도를 했지만 결국, 어, 수요일에 고점권 저항에서 추가 음봉을 줬죠. 이렇게 되면 오일 이평선이 약간 눌리거든요. 눌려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일단 내일장에서 빠르게, 뭐 내일장이든 뭐 빠르게, 빠르게 이, 어, 이 오일 이평선, 그러니까 칠백이십육 포인트를 빠르게 회복을 해주지 못한다면 결국은 이십일 이평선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거칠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일단 코스닥 지수는, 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다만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꺾어지는 흐름으로 볼 수 있느냐, 어, 꺾어지는 흐름으로 볼 수 있느냐, 그렇게는 보진 않아요. 음, 그렇게 보는 이유는 첫 번째는요. 어, 물론 이재명 예비 후보의, 어, 이재명 이제 후보죠. 이재명 후보의, 어, 대법원 파기환송이 있었어요, 오늘. 어, 그리고, 어, 총리의 대선 출마가 또 임박을 했어요. 이런 변수들이 일부 있긴 합니다만은, 뭐 글쎄요. 전반적으로는 대선이 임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새 정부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부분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는 증시가 꺾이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과거에 대선을 앞두고 증시가 꺾어지는 흐름을 보인 적은 없거든요. 어떤 기대 심리로 오른 적은 많아도. 그래서 이런 부분을 첫 번째 원인으로 우리가, 어, 이유로 우리가 볼 수 있고, 두 번째 이유는 이십일 이평선까지는 뭐 눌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지수든 주가든 올라갈 때 그냥 계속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고 가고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특히 매물대가 많을 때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쭉 올라가진 않아요. 쭉 올라가는 경우는 매물대가 크지 않거나 또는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거나 강력한 재료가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가죠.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죠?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지금의 이 조정이 이런 성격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성격이 아니고 만약에 이십일 이평선 깬다. 그러면은 이건 또 과매도 영역이에요. 또 과매도 영역. 여기도 과매도 영역에서 이만큼 올라가는데 또 여기로 오면 또 과매도 영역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요. 대선 임박과 새 정부 기대감, 그리고, 어, 이십일 이평선 이하는 다시 또 과매도 영역이라는 점 때문에, 어, 꺾어지는 흐름은 아닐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렇더라도 외국인 매도 누적 상태에서는 어떤 흐름을 유도하는지는 확인은 해볼 필요는 있기 때문에 제가 오일 이평선을, 어, 이렇게 좀 꺾는, 어, 이러한 형태의 어떤 모습을 보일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약간 리스크 관리를 하거나 좀 유의를 한다. 이런 마인드는 여러분들에게 앞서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어, 그런 부분 정도로, 어, 시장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종목에서 놓고 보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번 지수 반등 영역에서 가장 똥주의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어, 이 주 이상, 이 주 이상 동안 몇백 원 안에서 그냥 움직이는 정도, 어, 몇백 원 안에서 그냥 움직이는 이런 흐름에 불과했습니다. 어, 결국 삼성전자는 외국인 수급이 전환되지 않으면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외국인이 매수로 시장 전반에서 매수로 전환해 나가야 삼성전자 주가도 비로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개념을 갖고 있다라는, 어, 마인드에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오일 이평선을 결국 수요일에 하향을 했어요. 하향을 했다라는 거는 우리가 오일 이평선 지지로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향했다는 거는, 어, 궁극적으로 볼 때 어떤 기조를, 음, 기조를 이렇게 쭉 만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약간 혼조 등락, 혼조 공방을 보인다는 소리예요. 혼조 공방. 이렇게 놓고 본다면 반도체는 지금 시장 영역, 영역에서는 여전히 아직은 좀 제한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나중에 외국인이 어, 시장 전반의 수급에서 매수로 전환되면서 장이 오를 때, 이럴 때, 어, 좀 다시 주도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외국인의 매수 전환 전에는, 전에는 반도체는, 어, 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놓고 봐도 다소 흐름이 좀 제한적인 그런 상황이다라는 마인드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장의 영역에서 보면은 이번 주에 보면은 이 비만 치료제 이쪽에서 지금 굉장히 힘을 내고 있는데요. 어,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어, 얼마 전에 이제 일라이릴리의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비만 당뇨 치료제죠. 임상 삼 상에서 어, 유의미한 체중 감소를 입증했던 부분이 있었죠. 이런 부분도 있었던 데다가 지금 인벤티지랩의 모멘텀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기존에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있잖아요. 어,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약물 유지 기간이 얼마였냐면은 하루가 안 돼요. 일 일 미만의 약물 유지 기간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인벤티지랩이 자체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요, 칠 일이라는 안정적인 약물 유지 기간을, 어, 이 비글 모델에서 확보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기존의 글로벌, 어, 빅 업체들의 어떤 연구 개발 중이거나 또는 허가를 이미 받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경우는 대부분 다 하루에 하-, 어, 한두 번, 하루에 한두 번씩 복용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인벤티지랩의 이 기술이 적용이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만 복용을 해도 되기 때문에 해당 기술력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게 만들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뭐 한미약품 이런 종목들도 이것도 비만 치료제 관련주거든요. 이것도 이제 뒤늦게 이렇게 좀, 어, 올라가는 이런 어떤 흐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음, 비만 치료제 쪽에서 일단, 어, 주식장인과 멤버십에서 제가 사월 중순에, 어, 이, 어, 한미약품을 한번, 어, 매수 코멘트를 했었는데요. 어, 이번 주 들어서 이제서 여기서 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어, 이렇듯, 어, 지수가 애매한 위치에서는, 지수가 애매한 위치에서는 아주 명확한 이슈가 있는 쪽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명확한 이슈, 명분을 갖고 있는 쪽에서 상승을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어, 수요일날 받았던 쪽에서는 이런 효성중공업 같은 종목들. 근데 이제 효성중공업이 이제 전력설비 이런 쪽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지만은 이제 어, 어떤, 어, 내면의 상황을 갖고 있느냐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예를, 예를 들어서, 어, 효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을 놓고 보면은 지금, 어, 내면에서 전개되는 상황을 보면은 일단 수익성의, 어, 큰 개선, 큰 폭의 개선, 이게 좀 눈에 띄거든요. 그러니까 고전압과 대용량 제품군 중심으로 수주가 확, 확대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도요. 소형주를 파는 것보다는 대형주를 팔아야 마진율이 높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고전압과 대용량 제품군 중심으로 수주가 확대되어야만 수익성이 올라가요. 지금 그렇게 효성중공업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해외 비중이 칠십칠 퍼센트까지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수주 잔고의 평균 마진율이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또, 어, 수익성이 높은 이 북미 시장 쪽에서 특히 매출과 이익 성장을 주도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지난 일 분기, 어, 신규 수주가 이조 원을 넘어갔어요. 지난해 일 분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 성장을 했거든요. 어, 그러면서 또 높은 수주 단가를 기록했던 프로젝트들이 이제 매출 인식을 아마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사적인 이익 수준이 좀 상승을 하게 될 거예요. 여기다 인도법인 같은 경우는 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될 가능성이 있죠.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또 저가에서 캐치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확실하게 이런, 어, 내면의 명분, 어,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들은 조정 시 이제 저가 매수가 되는 거고, 어, 또, 어, 그러한, 어, 확실한 어떤 이슈 명분을 갖고 있는 종목 중에서 또 상승이 나타나고, 지수가 애매할 때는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서 매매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기술적인 부분, 어떤 뭐 이런 것만 갖고 체크하기보단 말이죠. 예, 그렇게, 음, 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일단 내일장, 어, 하루로 또 이번 주 끝나는데, 음, 내일장 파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월화까지, 어, 연휴죠. 어, 연휴 기간도, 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